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이 더운 날에 뭔 잡초를 뽑고 계십니까?
이거 잡초 아니야? 부추야, 부추.
부추? 아, 정구지. 또 오늘 어떤 걸 만들어 드시려고 지금?
아, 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이번 주 월요일이 저거 뭐야, 초복 아니야.
아, 그지?
그래가지고 오늘 삼계탕, 부추 딱 넣어서 부추 삼계탕 만들어 먹게.
맛있겠는데?
자, 삼계탕 만드는 건 진짜 쉬워.
진짜 쉬워?
끓는 물에 먼저 닭을 넣어가지고 불순물을 좀 제거해줍니다. 그 다음에 요 약재, 요거 그냥 뭐 마트 이런 데 잘 팔잖아.
그지, 그지, 그지.
요거 넣고 한 40분 동안 푹 끓이면은 이제 맑은 국물이 나와요.
오.
그 다음에 이제 부추 넣고 한 1분 정도 살짝 데쳤다가 딱 꺼내서 먹으면 그게 바로 부추 삼계탕.
아, 맛있겠구만.
바로 한번 만들어 보자고. Let's go!
Let's go!
자, 일단 물을 먼저 끓여줍니다.
투아!
물 투하. 자, 닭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뭐야? 냄비 왜 바뀌었어?
아, 이거 닭이 너무 커서 이거 토종 닭이거든? 그래서 냄비에 두 개가 안 들어가. 그래가지고 바꿨어.
아, 시골 감성 좋다.
자, 닭 투하!
투아!
자, 이제 이 한약재를 넣고 40분 동안 끓이면 삼계탕 완성!
완성!
투하!
약재 투아!
투하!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궁금한데?
자, 이야. 자, 이제 부추를 넣어보겠습니다.
아, 투아!
부추 투하! 자, 이제 닭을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이야, 진짜 크다. 이야, 부추 삼계탕 완성!
완성!
야, 드디어 완성됐네.
이야.
역시 초복에는 삼계탕 먹어줘야 되거든.
아, 맞지? 아, 이거 안 먹으면 또 한 해가 힘들어.
섭섭해. 바로 한번 먹어보자고.
아, 좋지.
자, 다리 먼저. 이야,
이야, 뜨겁다. 제.
야, 이게 자메이카 통다리지.
그렇지. 아,
자, 소금 살짝 찍어서.
살짝 찍어가지고.
와, 와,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아.
와.
야. 그냥 소금 짝 찍은 다음에 여기 그냥 김치 하나 싹 올려가지고.
이야. 이야, 너무 맛있게 먹는데. 자, 올려가지고.
와. 야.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자, 이번에도 다리살 싹 뜯어가지고.
다리살.
일단 엉덩이 부분이 맛있다고.
아, 그치, 그치.
여기에 그냥 부추 그냥
딱 올려.
딱 올려. 이게 또 밭에서 직접 나온 부추. 싹 이렇게 해서 살짝 찍어서.
자. 자. 아, 뜨거. 아, 뜨거. 먹어봐야 돼.
뜨거움을 뚫고 빨리 먹어. 이거 정말 너무 맛있다. 야.
이 너무 잘 삼겨져가지고 한 번에 그냥 뽑혔어.
야, 이 부추 향이, 야, 말이 안 되는데?
역시 바로 뽑아서 먹어서 그런가?
야, 역시 자연산.
보통 이게 먹으면 이게 이 부추가 좀 마른 느낌인데 이건 지금 살짝 통통한데?
야.
아, 뜨거. 소금 살짝 찍어서.
야, 이게 보약이야. 야, 이 복날에는, 야, 이거 먹어줘야 돼, 사실.
와, 부추맛 미쳤다.
야, 진짜 맛있다. 이게 왜 부추 삼계탕, 부추 삼계탕 한 줄 알겠어.
근데 일반적으로 가게 가서 먹으면 이 부추가 이 맛이 안 난다니까.
안 나지.
바로 뽑아서 먹으니까. 야.
그 단맛이 있어, 단맛이. 야, 이거 참을 수 없다. 보약 한 잔 해야지.
한 잔 해야지.
이게 보약이지.
맞지.
요거 딱 한 잔 먹고 올여름 시원하게 나보자고.
그렇지.
Cheers.
짜.
미쳤다. 바로 먹어보자고. 이제 퍽퍽살.
퍽퍽살.
자, 야, 근데 이게 너무 부드러운데, 뻑뻑살.
그니까. 야, 요리사 요리 잘했는데 오늘.
야, 이거 맞아? 아, 그럼.
야, 칭찬 스티커 한 개 줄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살짝 올려가지고.
쫙 감아가지고 쫙 소금 딱 찍어.
와, 왜 이렇게 부드러워? 와. 와, 진짜 이거 하나도 안 뻑뻑해. 와, 미쳤다, 이거.
촉촉해, 촉촉.
네. 와. 아, 역시 이열치열이라고. 이 더운 날에 땀 한 바가지 쫙 흘려주면서 이거 먹어줘야 돼. 원기 회복.
맞지?
아.
와, 너무 맛있는데?
싹 찍어서 그냥.
김치랑 딱 해가지고.
오늘의 락락세 상식. 상식! 복날에 예, 삼계탕을 먹는 이유.
복날에 삼계탕을 먹는 이유. 우리가 겨울에 설날에 복을 받았거든.
그렇지.
근데 여름엔 복을 받지 않았어. 그래서 먹는 거야. 알겠어?
아, 그래서 복날이야?
그렇지.
나도 모르던 거네. <laughs> 자, 먹는 이유는 그 한국에는 삼복이라고 있잖아. 초복, 중복, 말복.
삼복이지. 그렇지.
이게 굉장히 더운 날에 뜻하는데 그 더운 날에 땀을 많이 흘려. 근데 사람은 그 바깥과 안이 온도가 차이가 많이 나면 그 내장기관이나 이런 감기가 걸리기 쉽대. 그래서 삼계탕 위주의 뜨거운 음식을 먹어주면서 요 이제 안과 밖의 온도를 맞추는 거지. 그래서 이제 먹는다 하더라고. 저리가.
신기하구만.
맨날 복날이었으면 좋겠다.
그니까.
이 맨날 먹을까.
여름에도 복 받아야 돼.
그래. <laughs> 또 이제 맛있는 걸 한번 먹어야지.
맞지?
자, 여기에 살코기를 쫙 찢어줍니다. 그릇에. 아, 아낌없이 찢어줘야 된다고. 자, 요 찢어진 살코기에 그냥 육수 부어버려. 자, 여기에 밥을 마는 거지.
먹을 줄 아네.
자, 야, 이게 바로 국밥이거든.
그렇지, 그렇지. 국밥 맞지?
싹 그냥.
이야. 맛있겠노.
바로 만들어 먹어. 와.
아,
야, 너무 좋다.
나도 국밥 완성.
이거 하나 딱 떠가지고 이렇게 그냥 김치 올려버려.
그렇지.
싹.
딱 올려가지고 한 숟갈 크게
쫙.
쫙 해가지고. 와.
이거지. 아, 쌀이 들어가야 돼.
맞지?
아.
그래야 밥 먹은 느낌이다. 여기에 부추 딱 올려가지고.
어?
뭐야, 어디 갔어?
아, 진짜 욕심 좀 그만 부리라니까. 이 뼈까지 다 먹었네.
뼈가 맛있긴 해. <laughs> 뼈가 맛있긴 하지.
벌써 마지막에 순간이 왔구만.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지?
맛있게 먹는 거?
그렇지. 자, 바로 먹어보자고. 야.
야.
자, 오늘 이렇게 삼계탕 한번 만들어 먹어봤는데 맛이 어땠어?
이거 저 세상 맛, 어?
저 세상 맛?
기똥차 이건.
아, 알겠어. <laughs> 쉽지 않네. 오늘 저녁에는 꼭 가족들끼리 삼계탕, 부추 잊으시면 안 됩니다. 만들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삼계탕을 먹으니까 좀 덥네. 아, 등목 한번 하고 와야 되겠어.
갑자기?
어. 등! 목! 아, 시원한데?
그게 등목이야?
아, 너무 시원한데?
아,
아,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등! 아!